안녕하세요. 행복건강백세입니다. 나이 들수록 먹는 법 하나가 건강을 좌우합니다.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생으로 먹으면 더 좋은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화면 두 번 두드리고 구독 누르신 후 매일 건강 정보 챙기세요. 첫째, 피망. 빨강노랑 피망 한 줌을 샐러드로 드세요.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과 피부 건강에 탁월합니다. 열에 약하니 생으로 먹는 게 효과적입니다. 둘째, 양파. 양파는 얇게 썰어 물에 일 분 헹군 뒤 샐러드나 소스에 곁들이세요. 알리신 성분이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셋째, 마늘. 윗부분을 살짝 눌러 으깬 생마늘을 마늘차로 희석해 드세요. 알리신이 활성화되어 항균 항바이러스 혈액순환에 도움됩니다. 그러나 위가 약한 분은 소량만, 공복은 피하세요. 작은 생식 한 조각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백세를 응원합니다.